우리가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표현을 해낼 수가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좀 전 개인적으로 한번 써봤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커피화 로스터스 최건우입니다. 저는 현재 커피화에서 로스팅을 맡고 있으면서 커피화 창업자이기도 한데요. 저는 2024년도에 코리아 마스터 오브 로스팅 챔피언하고 2024년도에 코리아 바리스타 어워드에서 로스팅 부문 top3 후보로 들어가 있던 로스터입니다. 사실 2년 된 것 같아요. 2023년도 카페쇼 때 만났거든요. 그때 마침 제가 샘플 로스터기를 구매를 하고 싶었고, 저희 커피화의 방향이 이제 생두를 좀 다양하게 소싱을 하고 많은 고객들에게 다양한 커피를 전달하기 위해서 꼭 이 샘플 로스팅에 대한 부분이 항상 갈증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카페쇼를 돌아다니는데 이제 C홀이나 B홀이나 A홀에 있는 게 아니라 복도에 이 리오나이 커서, 그때 당시 리오나이로 이제 나와 계셨는데, 지금 김국진 대표님이 그때 당시에 되게 열정적인 남자로 이 샘플 로스터기를 꼭 구매해봤으면 좋겠다. 그리고 열정적으로 막 시연도 하시면서 이거는 좀 이렇게 다르고 저렇게 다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었어요. 그때 매료됐던 것 같아요. 그때 저희도 되게 열정이 넘치는 로스터로서 샘플 로스팅을 어떻게 하면 좀 맛있게 정말 본품 로스팅하는 것처럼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을 항상 갈증이 있었는데 그거를 좀 많이 긁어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좀 인상 깊었던? 지금과 비교해보면 거의 그냥 길거리에 로스터기 한 대 파시는 듯한 느낌이었었어요. 아까 추억을 회상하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로스터기에 대한 열정이 어마무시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포인트가 되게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그게 솔직히 이 리오나이가 비쌌어도 샀을 것 같아요. 제가 그 포인트를 잘 긁어주셨던 분이었고, 실제로 소프트웨어도 개발을 하시면서 이 하드웨어도 개발을 하는 분이었고, 일단 제가 현재 로스터기도 국산을 쓰고 있어요. 근데 그만큼 한국 제품들에 대한 애정이 있고 개발진들에 대한 항상 리스펙이 있단 말이에요. 그 부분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열정이 있으셨고, 두 번째는 국산이었고, 세 번째는 계속 발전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부분들이 저희도 무언가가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당연히 구매해야겠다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R200을 처음 만났을 때는 제가 시연도 많이 해보고 구매를 결정했던 건 아니었고, 실제로 R200을 받아서 시연을 좀 많이 했었는데 COE 샘플들 커피들이 대부분 20개에서 30종이 되는데 연속 배치를 해야 되는 상황 속에서는 좀 불편한 점이 좀 꽤 많았었어요. 일단 첫 번째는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토출구, 그러니까 커피를 넣는 그 투입구가 자동이거나 수동이거나 혹은 이제 사람의 물리적으로 힘을 통해서 넣어야 되는 시스템이었어요. 이게 영상으로는 좀 잘 안 느껴지겠지만 커피 100g을 넣는 거에 굉장히 애를 먹었었거든요. 그래서 연속 배치가 일단 어려웠었고, 그 두 번째는 쿨링과 이제 우리가 사용해왔던 소프트웨어가 좀 달랐기 때문에 로스팅적인 부분이 좀 어려웠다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근데 장점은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 샘플 로스터기를 고를 때에 대한 첫 번째가 맛이었거든요. 타사 브랜드들은 맛이 좀 떨어지는 경우가 좀 많았어요. 산미기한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본품보다 샘플 로스팅과 커피 질 차이가 좀 많이 난다든지, 그래서 샘플 로스터기와 본품에 대한 차이가 좀 많이 났어서 불만이 있었던 샘플 로스터기가 많았다면 R200은 그거를 좀 많이 채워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굉장히 장점이었다. 이제 와서 얘기하면 불편했지만 그래도 썼다 <laughs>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R200을 쓰다가 커서를 작년 카페쇼 때 처음 만났고, 제가 많은 분들한테 이제 세미나를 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서 그때 처음 로스팅을 했었는데, 한편으로는 이 로스터기를 빨리 집에 가져가고 싶다 였었던 것 같아요. 네, 토출구에 대한 해결이 좀 좋았고, 두 번째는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이 더 부드러워졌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예전에 아이패드라든지 아이폰으로 구동을 했을 때 버그가 걸린다든지 좀 무언가 렉이 걸린다든지 그런 것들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오늘 받았을 때 그리고 작년 카페쇼 때 했을 때는 그런 게 너무 없고 편안하게 소프트웨어를 만질 수 있었던 게 너무 로스터로서 좋았고, 그리고 로스팅이 잘 되는 건 여전히 잘 돼서 좀 그거에 대한 만족을 좀 많이 했었는데요. 그리고 이 리오나이 커서를 만지면서 이제 추후에 미래적으로 로스팅적으로 어떻게 발전이 될까라는 부분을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상업적으로는 충분히 많이 로스터들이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상향 평준화가 돼 있고 우리나라 로스터들의 수준이 너무 좋기 때문에 로스팅 스킬적인 부분은 상향적인 건 없겠지만 반대로 이제 홈카페 분들이 이 리오나이 Cursor 하나만 갖고 있더라도 생두에 대한 감별 능력이나 아니면 생두를 바라보는 그런 시각들이 조금만 개선이 된다면 충분히 많은 사람들이 생두만 가지고도 좋은 커피를 즐길 수 있겠다. 앞으로도 이제 한국 시장이 아니더라도 최근에 들었는데 리오나이가 좀 이제 글로벌로도 좀 가고 있다고 들었는데 그런 문턱들이 점점 낮아지면서 저희처럼 커피를 소개하는 사람들이 앞으로는 좀 편해지지 않을까, 그런 부분들이 좀 저는 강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